자, 펀디엑스 NPXS. 자, 이백사십 분 봉 보겠습니다. 업비트의 케이알더블유 한국 원화마켓 기준 펀디엑스의 이백사십 분 봉을 보면은 굉장히 중요한 저점 매수 자리가 몇 군데 나오죠. 자, 우선 앞서 한 번의 펌핑이 있고 영 점 육 원까지 펌핑이 있었는데 조정이 떨어지는데요. 조정의 마무리 구간 영 점 삼 원에서 재매수 찬스가 나옵니다. 재매수의 근거는 아무도 모르죠. 다만 거기에 이백사십 분 봉상 이백 라인이 서 있습니다. 거기서 정확하게 반등하고요. 다음부터는 사십 라인 붉은 라인을 반등하는 장면을 보면 되겠습니다. 영 점 오 원, 영 점 오 원에 있는 붉은 라인에서 두세 차례 반등 이후에 지금의 시세가 폭발하고 있죠. 음, 보시다시피 이백사십 분 봉입니다. 일 분으로 보면 이런 모양이고요. 예, 재미난 장면을 연출하고 있는 펀디엑스. 그 외에 예, 재미난 장면들이 업비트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라인 차트로 예, 순환매매 형태로 계속 번갈아 가면서 펌핑을 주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시장이 살아나갈지 재미난 장면 계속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잠시 펀디엑스 차트가 예, 시원시원해서 한번 찍어봤고요. 예, 폴카닷 여전히 계속 잘 나갑니다.